오늘 말씀 제목이 내 믿음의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 믿음의 소원대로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사세요? 우리 세상에 두 개의 삶을 산다고 봐요. 여러분, 우리 세상이란 이 시간과 공간 속에 사는 삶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라는 시간과 공간 속에 사는 삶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세상이란 시간과 공간 속의 삶 속에서 세상이 원하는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요. 그래서 우리는 직장생활하면서 상사에게 눈에 띄려고 노력하고, 학교생활하면서 어떻게든 교사의 선생님에게 잘 가르침 받아서 내가 세상이 원하는 그 자격 기준에 준하는 사람이 되어서 필요한 자리에서 필요한 위치에서 인정받고 승승장구하기를 원해요. 근데 만약에 세상이 원하는 그 자격 기준에 우리가 미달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인생의 세상이란 공간과 시간의 공간 속에 서서히 서서히 밀려나요. 그래서 세상은 누린 자가 있고 누리지 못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삶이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삶에 맞는 자격을 갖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백성으로서 가치와 의미를 우리가 존재의 의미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삶을 공유하고 소유하면서 그 시간과 공간 속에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이 두 개의 삶 속에서 어느 쪽에 더 치중하고 있나요? 어느 쪽에 더 집중하고 있나요? 어느 쪽에 더 미련을 두고 있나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어디다 두고 살 것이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이 그런 여인이에요. 이 여인을 보세요. 자, 첫 번째로 보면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으로 가셨대요. 21절이 그래요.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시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두로와 시돈은 어떤 지역이냐? 예수께서 그곳에 가신 지역은 여러분이 아는 우상이 범람하는 지역. 두 번째, 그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성격을 문란한 지역. 세 번째는 이방 사람이 사는, 즉 유대인들이 적대시하는 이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지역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기대하기 어려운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 지역에 예수님께서 가셨대요. 왜 가셨을까요? 우연히 가셨을까요? 예수님은 그곳을 가신 이유가 여러분 22절 이하부터 나와요. 그곳에 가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곳에 누가 있어요? 그를 찾는 이가 있는 거예요. 예수를 찾는 이, 예수를 소망하는 이, 예수를 간절히 원하는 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두 번째, 예수님께 나온 이 한 여인의 사연과 신앙 고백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22절 보세요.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이렇게 나와요. 이 지경에서 나왔다는 것이 무엇일까? 라고 했을 때 자기가 살고 있는 세상이라 삶의 공간과 시간과 공간의 지경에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세상에서 종속됐던 삶, 우상을 숭배하며 신을 의지하며 세상 방식으로 살며 그러면서 자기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 공간에서, 그 시간 속에서 그 여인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시간과 공간 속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데 라고 했을 때 이 여자는 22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고 말해요. 이 흉악하고 더러운 귀신이 몰려오면서 어떻게 해요? 귀신이 어느 순간부터 작동하기 시작하면 흉악하잖아요. 그게 난폭해지는 거예요. 포악해지는 거예요. 엄마가 어떻게 해도 통제할 수 없는 거예요. 엄마가 아무리 몸부림쳐도 이 딸을 쫓아다니면서 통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엄마는 지쳐가는 거예요. 엄마는 점점점 지쳐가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삶의 공간과 시간 속에서 엄마도 지쳐가는 거예요. 이 여인은 점점점 벼랑 끝으로 몰려가는 거예요. 점점점 벼랑 끝으로 몰려가는데 이 여자가 어느 날 어느 순간에 누구에 대해서 들었을까요? 예수에 대해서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가 갈릴리에서 북쪽 50km 아래 갈릴리에서 예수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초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같이 가르치고 있고 그 삶을 소유하는 자들은 세상에 버림받고 상처받고 지치고 병들고 예면당한 사람들이 그 삶을 소유한 자들이 행복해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세상에서 상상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삶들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절망 끝에 있는 여자는 세상이라는 삶의 공간과 시간 속에서 이제는 점점 지쳐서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삶으로 자기의 몸으로 자기가 가진 것으로 더 이상 한계에 부딪힌 이 여자는 이 들려오는 소리가 큰 소리 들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란 소리가 병자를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했다는 이 소리가. 그러고 나서 이 여자는 믿었어요. 22절에 뭘 통해서? 주 다윗의 자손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여자는 믿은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는 소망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소망을? 내가 세상이라는 삶의 공간 속에서 시간 속에서 이제는 더 이상 패배자요 실패자요 더 이상 이제는 갈 곳이 없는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나를 만약에 이 예수가 그 갈릴리에서 기적을 나타내고 그 갈릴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가르치는 그 예수가 이 시돈과 두로 지역, 이 이방인의 지역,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기대할 수 없는 지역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시기만 한다면 내가 지금 이 현실 속에 있는 삶의 공간 속에, 시간의 공간 속에 있는 이 삶의 현장이 당신이 통치하는 그 삶의 공간으로 바뀔 수 있을 텐데 당신이 가져온 이 세상의 삶의 공간 속에 우리가 초대받아서 우리도 그 백성으로 살 수 있을 텐데 여러분 목마른 사슴처럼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주님은 그를 찾는 자, 그분을 찾는 자에게 찾아가십니다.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찾으면 찾아가시고 벼랑 끝에서 찾으면 찾아가시고 절망의 끝에서 찾으면 찾아가시고 세상이란 시간과 공간의 삶 속에서 우리가 실패하고 패배해서 우리가 탄식하고 있을 때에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찾아가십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찾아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하죠? 따라합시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즉 이 여인의 신앙 고백 속에서 그 지경에서 나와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말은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나는 이방 여자고 뒤에 나오지만 개 같은 취급을 받지만 나도 당신을 믿사오니, 나도 당신의 나라 백성으로서 당신을 믿사오니, 당신이 메시아이시고 당신이 그리스도이시고 당신이 또 다른 세상을 가져오신 것을 믿사오니, 내가 그 공간 속으로 가기 위해서 이 세상과 공간의, 이 시간과 공간의 세상 속에서 나와서 당신께 나왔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내 믿음을 헤아려 주소서, 이 말이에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나요? 주께서 그 여인의 그 외침을 들으시면서 예면하시죠. 예면하십니다. 여러분 23절 보십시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이 여인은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고 달려왔는데 주님은 그런 그를 어떻게 해요? 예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여인은 어떻게 했냐? 22절 23절에 소리질러 가로되, 소리질러 이르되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이 여인은 더 주님을 향해 나가요. 그러면 주님은 왜 이 여인에게 한마디도 안 했을까요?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패배시키고 실패시키기 위해서 침묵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속해 있는 세상의 시간과 공간의 세상이라는 그 의미를 내려놓을 수 있겠니? 너 그렇게도 네가 나를 따라와서 내가 가져온 시간과 공간의 세상, 이 삶에 네가 들어올래? 묻는 거죠. 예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 26절에 뭐라고 그러죠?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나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가져왔지만 너희같이 이방인들을 위해서 가져온 게 아니야. 쉬운 말로 이 말이에요. 그럴 때 이 여성이 뭐라고 그러죠? 이 여성이 27절이죠. 보세요. 여자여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참 아름답지 않아요? 주여 맞습니다. 당신의 말이. 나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 믿고 있고 유대인의 메시아로 오심을 믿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적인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심도 믿습니다. 근데 제가 당신을 믿사오니 나도 당신의 나라에 그 시간과 공간에 당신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 고백이에요. 그래서 28절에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딸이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저나 여러분들도 두 개의 세상의 삶의 공간 속에 삽니다. 우리는 뭔가를 하나 내려놔야 됩니다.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는 두 개의 공간 속에서 양다리 걸치고 살 겁니다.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을 겁니다. 입은 주님을 부르는데 삶은 세상에 있습니다. 입술은 주님을 말하는데 행동은 세상적으로 합니다. 우리는 뭔가 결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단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부르심을 믿는다면 이제는 세상이란 시간과 공간의 삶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시간과 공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채워주실 것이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요와 풍성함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삶의 문제들도 역시 그 나라의 시간과 공간의 삶으로 초대하시고 초청하시고 인도하시고 정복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그런 역사가 세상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